할렐루야. 우리 세광에 속한 모든 식구들과 가문 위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특별히 금번 추석을 맞이해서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여러분 위에 하나님의 에덴의 축복이, 에덴의 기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여러분, 오늘 추석입니다. 이 추석날 많은 사람들이 분주하고 개인의 일에 모든 것을, 때로는 모든 것을 뺏기고 또 거기에 안주하는 이런 경우도 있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을 우선주의로 여기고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함께한 줄 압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요한복음 15장 5절의 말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묵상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것은 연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내가 너 안에 그리고 너희가 내 안에 라고 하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연결되어 있는 이 모습, 이럴 때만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 순간마다 하나님과 나와 그리고 나와 하나님이 연결되어서 승리의 삶, 풍성의 삶으로 인도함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다는 뜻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것이 곧 연결되어 있는 삶입니다. 자, 이런 연결되어 있는 삶 가운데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열매를 많이 맺는 방법, 즉 하나님과 관계가 잘 이루어지면 가지가 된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만 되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많은 열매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오늘 여러분 나눠드린 소식지에 보면 서로 지지하고 격려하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열매의 하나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새 힘을 얻고 새 힘을 얻은 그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은 서로 가족 간에 서로 지지해주고 격려할 때에 이것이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나는 모르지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이것이 풍성한 열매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서로 용서하고 화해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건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연결이 잘 되어 있으면 용서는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 사람을 보고 내가 용서하겠다, 저 사람을 보고 내가 화해하겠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다가오시고 하나님 내게 화해를 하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으로부터 온 풍성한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양분을 생각하면 당연스럽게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 보면 용서가 안 됩니다. 오히려 미움이 돋을 수 있습니다. 사람 보면 화해가 안 됩니다. 오히려 담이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양분을 잘 받아들이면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듯이, 많은 열매를 맺듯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뜻 가운데 거하면 우리는 서로 용서하고 화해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힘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게 뭘까요? 하나님하고 잘 연결되는 가지끼리는 서로 통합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서로 통하다 보면 서로 발전의 힘이 생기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광의 가족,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는 주의 가족들과 가문들을 위해 이러한 하나님과 잘 연결이 되어서, 예수님과 잘 연결이 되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가정, 능력의 가정, 그리고 축복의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